Seezn Original.
양념을 찍어 먹으면 되잖아.
저희 떡은 추가되죠?
얘들아, 우리가 아까 인절미 만들 때 삼행시를 실패했단 말이야. 좀 해봐봐.
아, 맞아. 수육으로 삼행시 해가지고.
이행시? 야, 수육으로 삼행시.
어때, 어때, 어때? 재밌으면 주시는 걸로.
수육 이행시?
근데 이거
자, 도전하면 떡 뺐습니다. 실패하면?
네? 네? 그거는 안 되죠.
그러면 절임 배추를 뺏어주세요.
오케이. 누가 도전하실 거예요?
언니가
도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수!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
하나, 둘, 셋, 육!
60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 행운이야! 솔직히 이거, 솔직히 이거.
천재다, 천재!
감독님들 솔직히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귀여웠다, 솔직히.
심지어 여러분 음색도 좋았어.
언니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잘했어.
뒤집어져.
특이했다, 특이했다. 솔직히.
아! 과반수.
네.
근데 나는 맨 처음에 소연이 들어오기 전에 일단 언니를 알고 있었어요. 근데 되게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되게 귀엽고 언니가 그러니까 지금 언니가 되게 엉성하고 <laughs> 언니 부정하는 거예요? 엉성하기도 하고 되게 귀엽고 애교도 많고 한데 그때는 언니가 전혀 그런 이미지가 아니었어요, 저는.
맨날 세번 언니가 언니 보면서 아 귀여워, 언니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여워.
근데 나는 진짜 애교가 하나도 없어.
그래요? 엄청
아니, 난 진짜 없어.
귀여운데.
사랑스러운 거 아니야? 애교라기보다 약간.
뭔가 생긴 거 자체가 약간 러블리하게 생겼어.
진짜 털털하고 엉성하고 뭔가 뭔가 그냥 귀여워.
그 자꾸 루랑 엮잖아, 나.
언니!
이거 봐!
이거 봐요! 언니 그거를! <laughs>
이거 왜 튀어? 아니, 진짜 고의가 아니었어.
언니 잘 왔어요. 잘 왔어요.
누가 외로웠어.
웰컴, 웰컴.
내가 계속 솔로로 활동을 하면서 내가 전에 있던 곳에서 걸그룹 준비를 되게 많이 했어. 그게 4-5번이 엎어졌어, 사실. 이렇게 계속 엎어지다 보니까 나는 너무 걸그룹을 하고 싶은데 나한테는 운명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스스로 느낀 거지. 너무 내가 하고 싶은 길이 있는데 아니구나, 상황.
음묘한.
미안.
그랬구나.
새로운 준비를 해야 되는 와중에 그러니까 손을 내밀어 준 게 네이처였던 거지. 이제 걸그룹에 대해서 이제 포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런 기회가 나한테 생겼던 거야. 그래서 이거를 놓치고 싶지 않더라고, 나한테는.
그럼 나 궁금한 거 있어. 그럼 나한테 그런 거 있어? 고마웠거나 아쉬운 거.
저요?
이제 서운한 거만 나오는 거 아니야?
난 있어.
뭐?
몰라, 부끄러워. 말 안 해도 알잖아.
몰라?
모르는데.
말을 해줘야지.
<laughs>
말 안 하면 어떻게 알아요? 독심술사예요?
그러니까, 아, 진짜. 내가 뭐 말하기가 좀 그런데?
왜?
그러니까 나는 그때 되게 내 자신이 한심하다고 생각한 날이 되게 많았어.
너 스스로?
응. 그러니까 그때 마음고생이 너무 심하니까 밑도 끝도 없이 사람 마음이 추락을 하는 거예요. 감정 이런 게 다. 그때 언니 나한테 카톡 보낸 거 기억나요?
길게 보냈을 때 말하는 거.
어.
아.
근데 그때 보고 사실 엄청 울었다.
진짜? 너가 너무 안 돼 보여가지고.
<laughs> 안 돼 보여는 뭐야? <laughs> 돼 보여도 맞아.
아니, 좀 심각했어, 좀. 내가 뭔가 옆에서 어떻게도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뭔가 원래 힘든 사람한테 힘내 이런다고 힘내지지 않잖아.
맞아.
그래서.
갑자기 로아야 하고 그 점점점점 원래 길게 오면 그 점점점 이렇게 뜨고 난 처음에 이 언니 또 난 장난치려고 카톡 보냈나 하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팡 하고 뜬 거야. 그래서 뭐지 이래가지고 읽었는데 울었어.
그랬어.
채미 언니는 진짜 그 이야기를 잘 들어줘.
잘 들어줘.
내가 그러니까 표현을 진짜 하고 싶은데 낯간지럽다 해야 되나?
진짜.
맞아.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진짜 너무 많은데 카톡으로는 진짜 잘할 수 있어. 근데 뭔가 말하면 내가 부끄러워.
저 한테 카톡 보내줘요.
맞아, 나 원래 말 못해. 응? 카톡? 하루 나한테 카톡 한 번 한 적 있어?
없어요. <laughs> 저는 그냥 외국인이어서 그래요.
아, 맞아. 나는 하루 언니한테 항상 뭔가 카톡을 보내려다가 말다가 이게 좀 많았어.
아, 그니까 보내줘.
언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어. 근데 그러니까 언니가 이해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항상 막 쓰다 지우다 쓰다 지우다 이게 진짜 많았어.
나 읽을 수 있거든. 아, 진짜? 보내줘, 보내줘.
일본어로?
나 근데 이제
다쳐있는 거 아니야, 근데 막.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 이제 아마도.
좋아, 좋아.
응.
사실 썸 때부터 막 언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좀 많았어.
아, 그래 또.
썸 때 언니가 너무 힘들어 보였어가지고.
와, 맞아.
<laughs> 그래서 뭔가 해주고 싶은 말이 많았어.
<laughs> 아, 그래.
내가 꼭 해줄게요.
아, 너무 고맙다.
근데 나는 멤버들한테 진짜 고마웠던 게 난 방에 있잖아. 그럼 내가 항상 뭐 세봉 언니나 루언니나 들어와서 막 장난치면 내가 나가요! 막 이러잖아. 그 나하고 나면 기분 좋아. 막, 아, 왔다 가줬구나. 약간 이런 느낌.
아, 그
그구나.
뭔 소리, 맞다 가족교 남자 뭐야?
언니.
왔다 가서는 뭐야?
너 싫은 게 아니었어?
싫은 건 아니에요.
나는 내가 최근에 느낀 건 너네 일단 고등학생이잖아.
네.
고2, 아, 고3, 고2.
아니, 고3?
그래. 어. 근데 너네가 뭔가 지금 되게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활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네 그 나이 때에 오는 그냥 그 혼란기가 그게 왔는데 나는 그게 너무 보여. 너네가 힘들어하는 게. 그게 이제 그 나이 때에 그런 게 오면 울려 그러냐 왜? <laughs> 그런 게 오면 자기도 모르게 감정을 조절하기가 힘들잖아. 근데 그게 너무 보이는데 내가 뭔가 섣부르게 말을 해줄 수가 없는 거야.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너네가 그렇게 힘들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알고 있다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솔직히 위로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이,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언니한테 되게 고마웠어요.
뭐?
예전에 저 막 뒤에 막 어두운 그림자 보인다고
아, 맞아.
아, 맞아. 그때.
아, 왜 다들.
유채도 성격이 엄청 말을 누가 해줘야지 말을 하는 스타일이잖아.
맞아.
그래서 진짜 유채는 요즘에 되게 그래도 나는 예전보다 밝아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그래도 그 안개가 조금 걷힌 것 같아가지고 볼 때 되게 좋아. 그래서 더 귀여워해주고 싶어.
맞아, 맞아.
유채 요즘 애교 부려.
맞아.
너무 귀여워.
밝아진 게 보여서 너무 보기가 좋아.
귀여워. 너무 좋아. 나 그래서 연습실 올 때마다 너무
진짜 어젠가? 그저껜가? 그 댓글들 보다가 저 울었거든요.
맞아.
막 너무 막 먹먹해지는 거예요.
맞아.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보이는 게 너무 슬퍼서.
맞아.
뭔가 진짜 리프한테는 진짜 저희가 항상 진짜 수백 수천만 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라고 말을 하는데 사실 그게 너무, 너무 식상해요. 제가 느끼기에는. 진짜 그것보다 더 큰 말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없는 거예요.
진짜 뭔지 알아. 맞아.
아, 진짜 분명 그것보다 더 큰 말이 있었으면 내가 분명히 그걸 썼을 텐데 그냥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누구한테나 할 수 있는 이런 말을 리프들한테 하고 있는 게 뭔가 가끔씩 미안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런 거밖에 제가 못해서 더 말하고 싶은데, 그리고 제가 외국인이라서 더 한국어를 잘 할 수 있으면은 팬사 때도 그냥 대화할 때도 리프한테 얼마나 제가 좋아하는 리프랑 얼마나 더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너무 리프가 너무 좋아서 네, 앞으로는 리프 위해서는 한국어도 열심히 하고 <laughs> 그리고 좋은 모습을 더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 자존감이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어서 항상
울 수밖에 없어.
그냥 이건 혼자 뭔가 스스로 채워지기가 힘들었다 해야 되나? 근데 어쨌든 팬들이 막 해주는 편지나 그냥 팬카페에서도 저희가 소통을 하잖아요. 어쨌든 저를 위해서 써줬다는 그런 거 자체가 항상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팬들한테 용기를 받고 그렇게나마 무대를 조금이라도 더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희가 활동할 때 이제 팬들이 들어오시잖아요. 그때 이제 저희를 위해서 목이 쉴 때까지 응원을 해주시고 그게 저는 다른 무엇보다 그 사소한 게 제일 저한테는 힘이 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앞으로 이번 또 컴백도 저희 소연이 왔으니까 또 열심히 진짜 해가지고 꼭 1등 하는 그 순간까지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그래서 결론은 리플 감사합니다.
깔끔했다.
알제 틈 한켠에 낮고 외로이 갈린 작은 별 마치 날 보는 듯해
많은 눈을 맞춰 그대에게 비친 내 모습이 아직 서투르고 모자라서 하늘 귀퉁이 초라한 저 별처럼 보인데도 아, 잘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그리고 소희 언니가 들어오고 이렇게 다 같이 하는 게 처음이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행복한 하루였어요.
제가 시골에서 자라서 이 분위기가 너무 익숙하고 너무 좋아요. 근데 정말 우리 할머니 집에 멤버들이랑 같이 놀러 온 기분이었어요.
오, 나중에 같이.
다음에 밀양 같이 놀러 제작진분들이랑 같이 <laughs> 저희 밀양으로.
오, 좋아, 좋아, 좋아. 막 뭐 잡고 막 뭐 톱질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힐링을 하고 가는 것 같고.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일단 멤버들이랑 같이 무언가를 해먹고 나눠 먹는 그게 진짜 뭔가 뜻깊은 그런 일인 것 같아요. 언제 또 이런 거 해봐요, 저희가.
되게 힐링도 많이 됐고 이렇게 초록색을 많이 봤잖아요. 오늘 자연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저희 또 팀 이름답게 힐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혼자서 하는 거를 뭔가 되게 어려워했는데 오늘 제가 하루 종일 혼자서 뭘 뭐 배추를 캐보고 뭘 해보고 뭘 해보고 이랬었잖아요. 그래서 되게 값진 경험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신기하고 행복했습니다.
고생하려고 온 것 같았는데 되게 힐링을 하고 되게 즐겁게 즐기고 저희 네이처끼리 추억을 쌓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를 덕분에 보낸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되게 저희끼리 알아가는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소연이도 이번에 같이 처음으로 저희랑 함께하는 시간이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함께 여행?
여행?
여행하는 시간이었는데 뭔가 소연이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아가는 시간이어서 뜻깊었습니다.
Your love will let it shine. 오랫동안 will be bright. 애타는 내 소망이 저 빛을 따라 그대 깃대 내려앉기를 기도하는 a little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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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ttle star.